사에드 알오와이란, 사막의 마라도나로 통했던 1990년대 사우디의 스타 플레이어, 아시아 축구 역대 최고의 드리블러 중 한 명으로 엄청난 스피드와 짐승 같은 운동 능력, 탄력성으로 수비를 깨부수던 그는 알샤밥이라는 클럽에서만 뛰면서 3번의 리그 우승과 1번의 득점왕을 쟁취해냈으며 국대에서도 1992년 아시안컵 준우승을 이뤘습니다. 또한 94년 월드컵 조별 예선 벨기에를 상대로 혼자 수비수 4명을 뚫고 골을 넣는 역대급 하이라이트를 제조한 알와이란의 활약에 사우디는 아랍 국가 최초로 월드컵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랜던 도노반, 설명이 필요 없는 미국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플레이어. 공격 지역에서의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축구 지능과 다재다능함, 뛰어난 지구력과 드리블 센스 등으로 오랜 기간 자국 축구의 아이콘으로 군림했던 도노반은 자국의 LA 갤럭시에서 어마무시한 활약상으로 7번의 우승컵을 들어올렸고 7번의 MLS 베스트 11, MLS 역대 최다 도움 등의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중간중간 에버튼으로 임대 가서도 뛰어난 활약으로 자신을 증명한 그의 커리어 별미라면 국대를 이야기 안 할 수 없는데, 최초로 2000년 월드컵 미국의 8강행을 견인했으며 4번의 골드컵 우승, 4번의 골드컵 베스트 11, 3번의 골드컵 득점왕, 골드컵 역대 최다 득점 1위, 미국 대표팀 역대 최다 득점 1위이기까지 하니 미국 축구를 논할 때 그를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브워지미에시 스몰라레크, 1982년 월드컵에서 폴란드를 3위까지 이끌었던 당대 폴란드 축구의 간판 윙어. 감각적인 볼 컨트롤과 유려한 전진 드리블, 정교한 크로스와 직접 득점하는 능력에 중앙도 기용되었던 스몰라레크. 그는 대부분의 커리어를 자국 리그에서 보내며 두 번의 리그 트로피를 들었고 철의 장막이 걷힌 1986년 프랑크푸르트로 이적해 포칼 우승에 기여했으며 말년에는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와 위트레흐트에서도 준수한 활약을 남깁니다. 또한 스몰라레크는 국대에서도 두 번의 월드컵에 참가해 1982년 월드컵에선 동메달을 목에 거는 영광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해리 큐얼, 호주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라는 자격을 가진 사커루의 돌격대장. 재치있는 개인기와 드리블 돌파, 고감도의 왼발킥 능력을 지녀 공미, 센터포워드, 레프트윙에서도 가림없이 자신의 역량을 증명해낼 수 있었습니다. 리즈에서 데뷔한 오즈의 마법사, 왼쪽의 베컴 등으로 불린 큐얼은 어린 나이에도 팀의 공격을 이끌며 1999-00 시즌 PFA 올해의 신인상과 올해의 팀의 이름을 올렸고 다음 시즌 챔스 4강까지 오르는 돌풍을 만들었습니다. 허나 리버풀로 이적 후에는 기적의 챔스 우승에도 불구하고 부상 때문에 부진하기도 했습니다. 큐얼은 호주 대표팀에서도 2004년 오세아니아컵 우승, 11년엔 일본에게 패하긴 했지만 팀 K1과 투톱으로 준우승을 만들어 대회 베스트 11에 뽑히기도 했습니다.
피터 크라우치, PL 역대 최다 헤더 득점에 빛나는 2000년대 영국 축구를 대표하는 big man. 2m가 넘는 기럭지와 우수한 점프력, 헤딩을 통해 골을 넣거나 아군에게 떨궈주는 플레이가 일품이었던 크라우치는 유려한 발기술과 trapping까지 가졌었습니다. 또한 특유의 로봇춤 celebration으로도 유명하기도 했던 그는 포츠머스, 빌라, 소튼, 리버풀, 토트넘, 스토크 등의 클럽들을 돌아다니며 모두 준수한 활약을 했으며 리버풀 소속으로는 2005-2006 시즌 FA컵 우승과 다음 시즌 챔스 준우승을, 포츠머스와 토트넘에선 저메인 데포와 big and small 조합의 정석을 보이며 뛰어난 장면을 많이 연출했습니다. 또한 그는 51호 골로 PL 역대 최다 헤더 득점자이기도 합니다. 토마스 브롤린, 1990년대 바이킹 군단의 전성기를 대표했던 에이스, 스웨덴의 마라도나. 단단한 체구를 이용한 돌파, 감각적인 볼키핑, 킬패스를 겸비한 브롤린은 이런 뛰어난 재능에도 체중관리 실패와 부상으로 29세라는 나이에 이르게 커리어를 마감한 안타까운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당시 미라클 파르마라고 불린 팀의 전성기의 핵심 멤버로서 91-92 시즌에 코파 이탈리아, 92-93 시즌에 위너스컵, 94-95 시즌에 유에파컵 우승 등을 견인했습니다. 허나 그는 후에 부상으로 인해 여러 클럽들을 전전하다가 그 폼을 잃고 은퇴했습니다. 한편 스웨덴 국대에선 1990년 월드컵부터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1992년 유로에 4강, 1994년 월드컵에선 결국 3위까지 오르는 사고를 치며 대회베스트 11, 발롱도르 투표에서 4위에 안착했습니다. 레들리 킹, 21세기 PL을 빛낸 역대급 센터백 재능. 그는 뛰어난 피지컬과 운동 능력, 스피드까지 갖추었고 수비 지능까지 뛰어나 commanding 능력까지 보유한 말 그대로 만능에 가까운 수비수였습니다. 그러나 킹은 실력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었지만 그놈의 부상이 선수 내내 그를 괴롭혔는데 2006-7 시즌을 기점으로 은퇴할 때까지 시즌을 풀로 소화한 해가 없을 정도이지만 그래도 부상에서 복귀할 때마다 리오 퍼디난드, 존 테리가 안 부러운 활약을 해내는 덕에 감독들에게 꾸준히 기회를 받았고 주장으로서 07-08 시즌 리그컵 우승을 이끈 바 있습니다. 여담으로 킹은 00-01 시즌 9.7초 만에 골을 넣어 PL 역대 최단 시간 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시드니 고부, 2000년대 리옹의 전성시대를 상징했던 공격의 에이스. 시드니 고부는 뛰어난 스피드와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엄청난 돌파를 보여주는 한편 헤딩 능력도 뛰어나 왼쪽과 오른쪽 윙어, 스트라이커까지 보았지만 중요한 순간에 골 결정력이 약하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올랭피크 리옹의 유스 출신으로 데뷔한 2000-2001 시즌에 곧바로 리그앙 신인상을 타는 활약으로 무려 11년간 활약하면서 플로랑 말로다, 실뱅 윌토르, 카림 벤제마 등과 함께 공격에서 손발을 맞춰 리그앙 7연속 우승을 포함한 13개의 타이틀을 자신의 이름 앞에 달았습니다. 많은 빅클럽들의 러브콜에도 이렇게 리옹과의 의리를 지켰던 고부는 후보로 2006년 월드컵 준우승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호안 카프데빌라. 스페인 2008년 유로 우승과 2010년 월드컵 우승을 주전으로 함께했던 레프트백. 날카로운 크로스 및 킥, 훌륭한 신체 조건에서 나오는 수비 자세와 간헐적 오버랩 등이 멋들어지던 카프데빌라는 당시 강팀이던 데포르티보에서 로테이션 멤버로 활약, 후에 주전을 차지해 06-07 시즌엔 주장도 찼으며 다음 시즌 비아레알로 이적해 07-08 시즌 라리가 준우승, 다음 시즌 챔스 8강, 10-11 시즌 유로파 준우승 등에 모두 수훈을 세웠습니다. 또한 그는 스페인 대표팀에 차출돼서도 레알 바르샤 선수들이 가득한 팀의 왼쪽 수비 주전 자리를 차지해 2008년 유로 우승, 2010년 월드컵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2010년대 유벤투스의 호황기를 함께했던 만능 미드필더. 중앙, 공격형, 수비형, 측면 미드필더를 모두 원숙히 소화가 가능했던 마르키시오는 화려한 탈압박과 정교한 패싱, 돌부처 멘탈을 자랑했습니다. 거기다 조각상 외모까지 겸비했던 말쇼는 유베의 유스 출신이자 한 시즌을 제외하면 모든 커리어를 얼룩말 유니폼을 입고 보낸 레전드이며 비달, 피를로, 포그바와 중원 라인을 형성해 7차례의 세리에 우승과 4차례의 코파이탈리아 우승, 2014-15 시즌과 16-17 시즌엔 챔피언스리그에서 준우승까지 성공했습니다. 세리에 올해의 팀에 두 번 이름을 올린 그는 국대에서도 2012년 유로 준우승 당시 뛰어난 활약을 한 바 있습니다. 라파엘 마르케스. 북중미 축구사 전체를 뒤져봐도 가장 먼저 언급될 만한 최고의 수비수. 훌륭한 1대1 마크 능력과 송곳 같은 태클을 꽂으면서도 훌륭한 패싱 능력을 보여줘 간혹 팀의 후방 빌드업의 코어가 되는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기용될 발밑을 보유했었습니다. 라파엘 마르케스는 바르셀로나 유니폼을 입고 레이카르트 감독 아래서 주전으로 푸욜과 센터백 듀오를 이뤄 두 차례의 라리가 우승과 2005-2006 시즌의 챔스 우승 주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부상이 꽤 잦은 편이었으나 꾸준한 자기관리를 통해 무려 39세까지 프로 생활을 이어갔던 그는 멕시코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서는 역사상 최초로 주장으로서 5연속 월드컵에 참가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한 골드컵에서도 역시 세 차례의 우승 트로피를 멕시코로 가져온 바 있습니다. 디르크 카윗. 2000년대 중반, 2010년대 초반까지 리버풀과 네덜란드 축구를 이끈 unsung hero. 볼터치는 좀 투박하지만 골냄새를 맡는 능력, 엄청난 활동량과 수비 가담, 연계 플레이 등으로 인해 스트라이커로 축구를 시작해 전성기는 수비형 윙어로서 맛봤던 카윗이었습니다. 그는 페예노르트에서 떠서 리버풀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으며 윙으로 포변해 엄청난 헌신을 보이며 팀의 06-07 시즌에 챔스 준우승, 11-12 시즌에 리그컵 우승을 만들었습니다. 후에 고향팀인 페예노르트에 돌아와서는 나이를 거꾸로 먹는 활약으로 스트라이커로서 마지막 16-17 시즌 리그 우승을 이끄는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오렌지색 유니폼을 입고도 그는 2010년엔 월드컵 준우승을, 윙백도 봤던 2014년 월드컵에선 3위까지 오르는데 큰 일조를 했었습니다.
히카르두 카르발류, 2000년대 초중반 포르투갈이 배출한 유럽 탑급 중앙수비수. 신체 조건이 뛰어나진 않았지만 이를 상회하는 수비 지능과 거칠고 파이팅 넘치는 스탠스, 특히 섬세한 태클링의 달인으로 명성을 떨쳐 포르투갈산 나노 태클러라고 불렸던 선수였습니다. 포르투에서 2003-2004 시즌 영광의 더블을 만들며 본인은 UEFA 올해의 수비수에 선정, 소문난 무리뉴의 애제자였던 그는 스승을 따라 첼시로 이적해서도 04-05 시즌의 역대 최저 실점 리그 우승을 포함해 10번의 우승컵에 기여했으며 레알 소속으로도 라리가 트로피를 들었습니다. 포르투갈 국대에서는 2004년 유로 4강 진출에 올스타팀 선정, 06 월드컵에서도 4위를 이끌었으며 후에 백업으로 조국의 2016년 유로 우승을 도우기도 했습니다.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2010년대 아르헨티나 축구를 대표하는 정상급 수비형 미드필더이자 센터백. 마스체라노는 완벽한 대인마킹과 패스길 차단, 강력한 태클을 주로 하는 거친 수비를 보여줬던 선수였으며 이런 능력에 마지우개라는 별명으로 불린 그는 리버풀에서 제라드, 알론소와 중원 라인을 만들어 대활약, 후에 바르샤로 이적해 발밑 능력까지 향상해 2010-11 시즌에 5관왕과 14-15 시즌에 트레블을 경험한 마스체라노는 국대에서도 공격의 메시만큼이나 중요한 후방의 코어로서 코파 아메리카 준우승에 모두 대회 베스트 11에 들었으며 2014년 월드컵에서도 홀로 수비를 캐리하며 조국을 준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4강전 아르연 로번의 네덜란드를 상대로 보인 수비력은 마치 장판파의 장비를 연상시켰습니다. 루시우, 21세기 브라질 축구 최고로 꼽히는 파이터형 센터백. 압도적인 피지컬과 빠른 발을 이용해 상대 공격수를 부숴버리던 루시우는 볼을 워낙 잘 다뤄서 탁월한 오버래핑과 빌드업 능력도 보유하고 있었던 수비입니다. 그는 8년간 독일에서 뛰면서 키커 선정 분데스 올해 팀에 6시즌 들어갈 정도로 우수한 모습으로 레버쿠젠에선 01-02 시즌의 러너업 트레블을, 뮌헨에서는 3연속 더블 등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후에 네라주리 유니폼을 입고는 09-10 시즌 강철 수비진과 함께 트레블이라는 커리어의 정점을 찍기도 했습니다. 노란 셔츠를 입고도 루시우는 어린 나이에 주전으로 2002년 월드컵에서 우승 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장피에르 파팽, 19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 저주받은 세대를 이끌어 나갔던 프랑스 축구의 빛과 소금 같았던 스트라이커. 파팽은 타고난 위치 선정과 정확한 마무리 능력, 유연성 또한 뛰어나 발리슛과 시저스킥에도 아주 능했던 선수였습니다. JPP는 마르세유 제국의 최전성기를 이끈 구단 역대 최고의 인물이며 최전방에 그가 있었던 덕에 팀은 4연속 리그 우승, 1990-91 시즌에 유러피언컵 준우승 등이 가능했습니다. 더해서 그 기간 동안 리그 5연속 득점왕, 유러피언컵 3연속 득점왕, 프랑스 리그 최초로 1991년 발롱도르 수상 등 세계 최고의 활약을 연출하던 그는 부진하긴 했지만 밀란에서 93-94 시즌 챔스 우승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국가대표로는 플라티니와 지단이 이끄는 황금기의 딱 중간 세대에 활약했기에 사실상 국대 커리어는 전무한 파팽입니다.
루디 펠러, 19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 유럽 축구를 수놓은 서독의 대표 공격수. 그는 천부적인 위치 선점 본능과 깔쌈한 결정력의 소유자로 특히 다이빙 헤더에 일가견이 있어서 날아다니는 독일인으로 불렸습니다. 특유의 스타일로 케테의 아주머니라고도 불린 펠러는 브레멘의 품에서 최절정의 기량을 뽐냈고 1982-83 시즌 분데스 득점왕을 포함해 3번의 분데스 준우승에 공헌, 후에 로마에서도 득점왕으로 코파 이탈리아 우승과 유에파컵에서 준우승, 다음 소속팀인 마르세유에서도 92-93 시즌 초대 챔스 우승을 이끄는 힘을 보였습니다. 이런 펠러는 국가대표로도 메이저 대회 본선 총 12골을 넣으며 루메니게와 투톱으로 1986년 월드컵 준우승을, 클린스만과 투톱으로 1990년 월드컵 우승이라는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디에고 포를란, 루이스 수아레즈와 우루과이 축구를 빛낸 위대한 공격수. 뛰어난 위치 선정과 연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어마무시한 슈팅 감각으로 득점을 하던 선수로 특히 발리슛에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포를란은 맨유에서 실패를 딛고 일어나 비야레알과 아틀레티코에서 대활약했으며 전자 소속으로는 리켈메와 뛰며 2004-2005 시즌에 라리가 득점왕과 유러피언 골든슈를, 후자 소속으로는 아구에로와 투톱을 결성해 두 번째로 피치치와 유러피언 골든슈, 09-10 시즌 유로파 우승까지 성공했습니다. 주워먹기 원툴 공격수라는 꼬리표에도 그는 2010년 월드컵에 참가해 경악스러운 활약상을 연발했던 자블라니 마스터이자 플레이메이커로 조국의 48년 만인 4강을 캐리, 사상 최초로 4위 팀 국가에서 대회 골든볼을 수상했으며 발롱도르 투표에서는 5위까지 오르는 영예를 누렸습니다.